오늘 야고보서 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읽었고 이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서로 나누겠습니다. 참고로 이 동영상 설교를 몇 번 해봤는데 언제 한번 유영수 집사님이 그런 말 했던 것이 기억이 나요. 동영상 설교가 더 은혜스럽다고. 이유는 짧고 또 정돈된 설교이기 때문에. 그 당시 그 말 들을 때 기분이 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서로 어울려 있을 때는 또 얼굴 보면서 이 말 저 말하는 자유로움도 있지만 그냥 시간이 그냥 마냥 늘어지는 시간도 있는데 동영상은 사실 아무도 안 보이는데 보는 것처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돈된 원고대로 하니까 짧고 규모 있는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아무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넘쳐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이 시간 제가 설교하는 이 시간은 아마 한국 시간으로는 11월 11일 수요일이고 저는 설교하는 이 시간 아마 지금 네팔에서 수요 또 기도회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함께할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김영주 안수집사님 지금 사회 잘 보셨나요? 네. 또 찬양인도 잘 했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네 가지 정도 같이 좀 생각하고 싶은데 먼저 1절과 2절을 한번 보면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자, 뭔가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다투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얻기 위해서, 자기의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 그리고 그 이유를 가만히 보면 다분히 정욕적이고 자기 욕심, 탐심 때문에 그렇다. 이것 지금 우리의 이 세상을 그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장에서 때로는 가족끼리도 아니 영성 공동체인 교회에서도 뭔가 자기의 목표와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언성이 높아지고 다툽니다. 특히 물질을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하는 여기는 대단하지요. 다투는도다. 지난주지요. 지난주 대만에서 <clears throat> 우리로 말하면 무슨 농심 이런 이 식품업계의 큰 대기업이죠. 아버지가 죽으며 유산을 남기는 과정 가운데 고루 못 나누고 둘째, 셋째가 더 많이 갖고 나머지는 적게 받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넷째가 이거에 앙심을 품고 가족회의를 열었지요.
그리고 회의가 옥신각신 되는 과정 가운데 열받는다고 총을 쏴 다 죽였어요. 둘째, 셋째 쏴 죽이고 셋째까지인가요? 그리고 자기는 죽인 다음에 뛰어내려 죽고. 그러니까 거기서 3명인가 4명 죽었어요. 대만 그 음식업계 그 대기업 거기서. 다섯째인가는 겨우 죽음을 모면하고 빠져나왔습니다. 살았습니다. 그 사람 신고로 이제 제압이 됐지요. 그 다음 기사 보니까 이 대만의 이 식품 대기업은 정리가 되었고 다시금 안정되게 뭐 기업이 이어간다 뭐 그렇게 나왔어요. 그 뭐 재산을 누구한테 많이 준다 안 준다, 아니 적게 가졌어도 저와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상상을 초월한 액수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만족이 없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200억 이상 가진 아버지가 첫째한테는 101억 주고 둘째한테는 99억 줬어요. 2억 차이 줬어요. 100억씩 주면은 첫째, 둘째 좀 기분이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둘째가 열받는다고 형 죽였잖아요. 101억, 99억. 왜 나한테 2억 덜 주냐? 100억씩 줘야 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참 우리의 이 사고를 넘어서는 다툼이 있습니다. 이번에 대만도 그런 거예요. 한국 사람들 여기에 댓글 달았거든요. 첫째 댓글이 뭐냐면 와, 화끈하다. 다 죽여버리고 자기는 또 창문 뛰어내려 죽어버리니까 화끈하다. 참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무엇 때문에 싸우는지. 제가 주일 낮 예배 때 말씀드렸지만 호주의 90세 넘은 할머니는 자식들에게 재산 남겨주기 싫다고 12억 되는 돈을 다 찢어버린 거예요. 찢은들 다시 파손된 지폐는 보상해주게 돼 있으니까 은행 법칙이. 할머니 자기 성질만 드러낸 거예요. 다 찢고 자기는 그냥 찢은 지폐 위에 그 지폐 더미에 죽고. 그 뭡니까? 엄마가 돼가지고 찢어버리고 자식들 안 주려고 유산 주기 싫어서 뭐 어떤 일이 있었나 몰라도 그런 것. 근데 공교롭게 그 지폐 찢은 사건과 대만에서 총 쏴 죽은 사건이 하루 차이로 신문에 나왔었거든요. 저는 그거 보면서 참 어이가 없기도 하고 참 나는 누가 한 100만 원만 줘도 얼마나 좋을까 싶어진데 이게 왜 그렇죠? 이 정욕, 욕심, 탐심이라는 것은 우리의 상식을 넘어선 다툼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그 말이에요. 싸움이 어디에서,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정말 다툴 일이냐? 싸울 일이냐? 성질낼 일이냐? 옥석을 가린답시고 언성 높일 일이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이유 보게 되면 그 이유는 다 정욕 때문에, 너희 속의 정욕, 거듭나지 못한 성격, 너의 탐심, 욕심, 네 계산, 네 생각, 이 정욕 때문에 모든 싸움과 모든 다툼을 정당하며 싸운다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 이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었던 야고보 거듭난 이후에 야고보 기록하면서 오늘 이 4장이 주는 도전 아닙니까? 너희 왜 싸우느냐? 왜 다투느냐? 그거 가만히 생각해봐라. 너 욕심 때문에 아니냐? 그러면서 4장 2절에 너희는 욕심을 내도 얻지 못하고 도리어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채우지 못한다. 살인했어요. 얻기 위해서. 그래도 얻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욕망이라는 것, 야망이라는 것, 탐심이라는 것은 먹어도 먹어도 만족이 없고요. 입어도 입어도 만족이 없고요. 돈을 가져도 가져도 만족이 없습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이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좌정하시고 우리가 거듭나지 않는다면 먹어도 입어도 가져도 누려도 거기에 만족이 없습니다. 오늘 이 사도 야고보가 그 말하고 있어요. 너희 욕심내도 살인내도 시기해도 다투 싸워도 얻지 못한다. 능히 지지 못한다. 도리어 다투고 싸울 뿐이에요. 그냥 다투고 싸울 뿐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다투고 싸울 뿐입니다. 그거 끝인 것입니다. 도리어 사도 야고보는 하는 말이 다투고 싸우고 그러지 말고 너희 정욕 때문에 너희 욕심 때문에 다투고 싸우지 그러지 말고 도리어 도리어 기도하라 이것입니다. 사실 싸울 정도로 갖고 싶은 것이 있지요. 다투서라도 내 주장 내수면서 내 어떤 입장을 밝힐 필요가 있긴 있습니다. 물론 적당선에서 그런 표현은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더 우리가 먼저 중요시 여길 것은 나의 어떤 그 필요, 내 입장을 대변해서 얻고 싶은 목적들, 그거 여러분 기도가 먼저임을 잊지 마십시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있어요? 너희가 다투고 살인하고 시기하나 취하지 못하는도다. 다투고 싸울 뿐이다. 너희는 얻지 못한다. 근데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퉈서 얻고 싸워서 얻고 살인할 정도로 억압해서 얻고 시기 질투함으로 모함해서 얻고 이렇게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주님, 내가 기도함으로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니, 기도하다가 얻지 못하더라도 기도를 선택하게 도와주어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 우리의 필요, 우리의 꿈, 내가 갖고 싶은 것 기도함으로 얻고 기도함으로 풀어가고 기도함으로 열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분명히 단박에 정리한 말이 뭐냐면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3절의 부연 설명으로 기도, 즉 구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욕심으로 쓰려고 잘못 구합니다. 그 정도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강조하면서 이 마음을 다 내려놓도록, 욕심을 다 내려놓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첫 번째 주는 숙제입니다. 주님, 내가 모든 것을 기도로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다투고 싸우지 말게 하시고 모든 것을 기도로 얻게 도와주시고 기도로 얻되 내 마음의 모든 욕심, 욕망, 탐심, 야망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그 겸손한 자세로 기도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오늘 주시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4절이지요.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라. 자, 이 말이 뭐겠죠? 이건 세상과 구별되라 이거예요. 간음하는 여인들, 세상과 벗된 것이다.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세상과 벗되는 것, 친구되는 것, 이것은 곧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우리가 세상 안에 있습니다만 세상에 침몰되거나 세상이 나의 모든 것이 돼서는 안 됩니다. 돈은 여러분 필요한 것이지만 돈에 마음이 뺏기니까 이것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것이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야고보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고 도리어 성령에 사로잡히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4절에 그 말이에요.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분은 우리의 생각과 말이나 방향이나 삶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예의주시하십니다. 나만 시기 질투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나만 내 아내에게, 남편에게, 내 자식에게 꿈이 있고 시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나를 뺏기기 싫어하십니다. 하나님도 욕심이 있어요. 어떤 욕심이요? 내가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과 기도 시간을 더 많이 갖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시간을 더 드리고 내 안에 이미 보혜사로 와 계신 성령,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오늘 야고보는 어떻게 수식을 해놨죠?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 그랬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시기할 정도로 사랑한다. 나의 애정, 나의 관심을 성령께 드리면서 나를 그토록 사랑하신 성령께, 성령이 고맙습니다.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군요. 나도 성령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 고백 좀 하시면서 우리 성령과 함께 그동안 세상으로 향했던 내 관심과 내 취미생활과 내 어떤 그 우선순위를 성령께 올려드리고 성령이 기뻐하는 것부터 하나씩 해가면서 그 사랑을 느끼고 누리면서 성령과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6절에 있어요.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세 번째 무슨 말이죠? 어떻게 해서든 겸손해야 됩니다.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사람과 만나든 어디 있든 겸손하라. 그럼 반대로 겸손에 반대는 이 교만인데, 교만이 뭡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멸망한 두 가지 이유, 신학자의 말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한 낙심 때문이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교만, 교만과 낙심, 요 두 가지 때문에 멸망이다 그러더라고요. 그 교만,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교만이 뭘까요? 좀 더 세분화시키면 자랑하는 것 교만입니다. 은근히 자랑하고 은연중 자랑하고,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서든 내가 나를 자랑하고 싶어하고 표현하고 싶어하고, 이거 여러분 우리가 아직 성숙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 모두에게는 이 자랑 심보가 있어요. 그러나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동안에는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는데 항상 그 자랑이 방해가 됩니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과 이 감정을 깨부셔야 돼요. 자랑, 교만입니다. 시기 질투, 교만이에요. 나만 잘 돼야 돼요. 남이 잘 되는 건 안 됩니다. 남이 안 되면 되려 위로가 돼요. 남이 잘 되면 말은 그렇게 하는데 마음이 불편해요. 이게 뭡니까? 시기 질투, 교만해서 그래요. 교만한 자는 시기 질투합니다. 교만한 자는 남이 잘 되는 거 싫어해요. 일단 내가 잘 돼야 돼요. 교만한 사람은 남이 안 되면 위로합니다. 힘내라고. 이 얼마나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내 속에 이 교만기, 이 날마다 깨는 작업해야 됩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쓰임받을 수 없기 때문에. 또 하나 교만은 뭐냐면 포악이에요. 포악. 포악합니다. 왜 포악하죠? 아내에게 왜 포악하죠? 남편이 스스로 가부장적 사고 때문에. 자식에게 왜 부모가 포악하죠? 내 거라는 이 소유욕 때문에. 직장 동료 왜 포악하죠? 내가 그보다 우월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고 힘이 세고 학식이 있고 너보다 엄면이 뛰어나고 이 모든 종합적인 가치 기준, 평가 기준에서 자기가 높기 때문에. 이게 흔히 말하는 갑질입니다. 갑질. 요즘 갑질 때문에 참 애를 많이 먹죠. 제가 지난번에 이마트 갔는데 언뜻 들어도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그 직원한테 막 반말이에요. 시끄러! 됐어! 입 다물어! 뭐 이렇게. 어우, 근데 그 이마트 직원들 훈련 받아 놓으니까 맞설 수가 없으니까, 아, 고객님, 아, 근데 이게 아니고요. 됐어! 그런데, 네. 그리고 그 고객은 갔는데 이 이마트 직원, 이 직원실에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물 마시고 우는 거예요. 아, 이거 참 난 보는데 안타깝더라고요. 이 갑질, 이 갑질.
이번에 아파트에서도 갑질이 있었지요. 어떤 갑질이죠? 60 넘은 70 다 된 할 이 경비원이 세상에 모든 이 아파트 사는 주민에게 인사하는 거예요. 90도 인사하는 게 스마트폰이 찍혔습니다. 근데 더 웃긴 것은 손녀뻘 되는 중학생 애가 엘리베이터 타는데 거기에 또 인사하고 있었어요. 같은 주민이 찍어서 이건 아니지 않냐고, 이 갑질에 대해서. 우리나라는 현대백화점에서 갑질 때문에 직원이 막 무릎 꿇고 빌고 막 이런 거 많이 나와요. 근데 이번에도 러시아에도 갑질이 있었어요. 갑질. 어느 통신회사인데 고객이 왔어요. 근데 막 따지는 거예요. 이 듣던 이 직원이 그 갑질 횡포하는 이 고객 듣고 있다가 성질나니까 책상 위에 올라가서 주먹으로 얼굴 때려버리고 쓰러진 고객 일하니까 다시 발길질해버리고, 그 기사 내용에 야, 러시아 갑질은 통하지 않는 거예요. 나중에 직원들이 뜯어 말렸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갑질한 이 고객이 악질 고객이에요. 일주일 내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 측에서 이 고객을 자르지 않고 하루인가 경고만 주고 말았어요. 워낙 그 갑질 고객이니까. 우리나라 그 댓글 올려놨는데 그 보면서 야, 우리나라도 갑질한테는 좀 저렇게 하자 이래놨어요. 갑질 왜 그렇죠? 자기가 우울하기 때문이에요. 포악한 것. 헤롯 왕이 왜 죽었죠? 포악하기 때문에. 여러분, 교만하면 포악합니다. 교만하면 자랑해요. 교만하면 시기 질투 있습니다. 근데 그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하나님은 어떠든지 겸손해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 주신다. 은혜 받은 자가 승리하지요. 오늘 이렇게 세 가지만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싸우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둘째, 세상과 구별되고 성령께 우리는 집중해 사로잡혀야 됩니다. 셋째, 어떠든 겸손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더 많이 기도하고 더 깊이 성령께 사로잡히고 어디서 누구를 만나고 무슨 일을 하든 겸손 또 겸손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우리가 온갖 종류의 다툼과 싸움 다 뒤로하고 오직 기도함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로 얻을지언정 기도 없이 얻기를 구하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과 구별되고 도리어 성령께 사로잡히게 도와주시고 어디 있든 어떻게 해서든 겸손 또 겸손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큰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도 찬송하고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한 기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